안녕하십니까. 원숭이띠 경자년 운세 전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원숭이가 띠가 가진 특성과 어떤 삶의 패턴, 그리고 운의 경자년 운에 대해서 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숭이가 띠가, 원숭이띠가 가진 삶의 특성을 먼저 보면은, 일단은 기본적인 특성 중에서 가장 두드러진 특성은 권력성입니다. 또 다른 것은 강한 활동력을 바탕으로 하지요. 그러면서 어떤 신의, 신념 같은 경우 신념, 신의를 상당히 중요시합니다. 그리고 또 그 어떤 시비 판단이 자기의 주관이 뚜렷합니다. 또한 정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원숭이띠로 태어난 사람들이 갖는 공통적인 속성이라고 말할 수가 있지요. 아, 예를 들어 보면 그렇습니다. 권력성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초점을 좀 맞춰보면, 권력성이 있다는 것은 뭐냐면 뭔가를 장악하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모임에 가거나 아니면 회사에 일을 하거나 공무원을 했거나 정치를 하거나 이 사람이 어떤 교역을 하거나 무역을 하거나 제조를 하거나 아무 일을 하거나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나는 내가 소속된 곳에서 뭔가 언론, 그러니까 권력을 장악함으로 인해서 거기서 어떤 회장 역할을 하거나 아니면 오피니언 리더 역할을 하거나 아니면 이 회장이나 리더라는 최고로 올라가기 전이라면 이 사람들과의 아주 어떤 일종의 신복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자기가 추구하는 것은 그 자기가 속한 사회, 내가 꿈꾸는 사회의 최고가 되기 위한 라인을 타는 데에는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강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주, 저 주변에는 근거가 되는 건 뭐냐면, 일단 자기의 주관이 뚜렷합니다. 소위 말하면 신의와 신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정치를 하더라도 내 신념이 뚜렷한 사람들은 내 행동을 비난받는 걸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내가 믿는 바를 행하는 것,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다르다는 것을 이 사람들은 배반으로 생각합니다. 또한 내가 한번 충성을 바쳤던 사람한테 등을 돌리는 것, 이거는 정말 죽었다 깨도 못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심복으로서의 자리매김할 수 있는 근거는 일단 주관이 뚜렷하지요. 또 신, 신의가 있습니다. 배신 절대로 안 합니다. 이거 갖다 사, 사람들은 의리라고 얘기합니다. 게다가 이 사람이 일하는 기계가 아닙니다. 또 정도 많네요. 자기의 주관이 뚜렷하고 신의가 있고 배신을 싫어하면서 의리 있고 정까지 있으니 이 윗사람들, 특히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이 사람의 이러한 점을 높이 써서 소위 말하면 심복으로 많이 쓰려고 합니다. 이 사람은 믿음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활동력이 겸비됩니다. 뭔가를 일을 시키면요, 정확한 판단에 의해서 행동하고 신념으로 밀어붙이니 중간에 일을 그만두거나 핑계를 대질 않습니다. 내 책임을 중요시합니다. 그렇게 강, 이렇게 강한, 강하면서 남들이 갖지 못한 어떤 파워를 겸비합니다. 이거는 실행력이, 실행력에서의 파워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이런 부분들이 필요로 하는 것이 어떤 무관, 문관 말고 무관 쪽에서 이런 특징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게 되고, 이런 특징을 가진 사람들이 무관 쪽, 어떤 법무나 형벌 이런 쪽에서 다 상당히 두각을 나타내면서 일종의 파벌을 형성하면서 성장하는 단계, 그리고 그 끝에는 강한 권력성을 차, 권력성이 차, 자리 잡고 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전반적인 것을 쭉 겸비한 사람을 우리는 승부사라고 합니다. 근데 승부를 나는 데 있어서요, 내 뜻을 믿었지만 위, 위에 보스가 믿음을 배신하고 정말 다른 쪽으로 내가 원하는, 내가 믿음을 줬던 것과 전혀 다른 행동을 할 때 이 승부사의 기질은 뭐냐면 쿠데타의 기질로 나타납니다.
나는 위를 믿고 따랐고 왕조를 믿고 따랐고 그 정권을 믿고 따랐지만 내가 믿었던 가치에 대해서 너무나 배신하고 나를 이용해 먹었다고 하면 이 사람은 이거를 쿠데타의 모양으로 개혁을 해버립니다. 이럴 때 승부사의 기질이 발휘되곤 합니다. 이렇게 원숭이띠로 태어났다는 것을 과거의 그 책에서 보듯이, 아, 원숭이는 재주가 좋아 라고 다양한 재주를 논하는 것은 이 사람의 이런 기본적인 속성을 잘 이해를 못하는 그냥 일상적인 용어밖에 되질 않습니다. 원숭이띠는 이런, 이런 키워드들이 여러분들의 삶, 여러분들의 생활, 여러분들의 생각 속에서 자리매김할 때 여러분들은 인생을 주어진 삶의 어떤 삶, 자기가 타고난 팔자에 맞는 삶을 살게 되니까 그 생활이 오랫동안 가게 됩니다. 또한 이렇게 이런 특성을 갖다 보니까 어떤 삶의 패턴을, 삶의 패턴도 이러한 특성을 따라가게 됩니다. 삶의 패턴 같은 경우는 이 신이라는 것이, 신이라는 원숭이띠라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떤 새로운 일에서 새로운 일로 변신하는 것이, 변신하는 것이 이 사람이 성장의 발전을 위해서 상당히 좋습니다. 하나의, 그런데 새로운 일의 공통점은 A라는 일에서 B로 넘어가고 B라는 일에서 C로 넘어갈 때 A도 그렇고 B도 그렇고 C도 그렇고 전부 다 이러한 분야 쪽에서 성장을 한다면, 또 이런 직업을 갖는다면 이 사람은 새로운 일을, 일을 패턴을 바꿈으로 인해서 또 다른 성장이 기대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특성을 가진 사람이 직업적으로 좀 많이 쓰는 분야를 예를 들어 본다면 보통은 법무 쪽을 예를 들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군, 경, 또 뭐 법조인, 또 시비와 판단을 갖다가 할 수 있는 뭐 판사라든가 어떤 감정평가사라든가 보석감정사도 시비 판단에 들어가겠지요. 또한 이런 것들이 어떤 형의 물상으로 팔자에 구성된 사람은 의료 쪽에서 상당히 두각을 나타나기도 하고요. 보통 이렇게 역마적인 특성을 갖기 때문에 어떤 무역이라든가 외교 쪽에서도 자기 영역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이렇게 이런 쪽의 일이 상당히 좋습니다. 현대에서는 권력성 중에 어떤 일부가 어떤 금융 쪽에서도 금융이나 언론을 하나의 권력 형태로 보기 때문에 금융과 언론 쪽에서도 상당히 많은 재주를 나타내고, 또 이런 경우는 정치 쪽으로 입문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이 A라는 일에서 B라는 일로 넘어가는 과정 또는 C라는 일로 넘어가는 과정의 전형적인 예를 한번 몇 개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의료업 쪽에서 아니면 이제 무, 그 외교 쪽에서 외교의 수, 그, 그, 뭐 외무고시를 합격해서 외교관으로 성장하는 과정을 거쳤다고 가정해 보시죠. 그래서 이 사람은 외교관으로서 한 이십 년 정도를 근무하게 됩니다. 그런데 외교관에서 어떤 성장에는 삶의 한계를 느끼다 보니까 이 사람이 어떤 금융 쪽으로 자리를 옮겨서 금융계에서 또 일정 기간 근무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거기서 어떤 한계에 부딪히면 이 사람은 정치라든가 언론 쪽으로 넘어가서 거기서 또 다른 일을 맡게 되게 됩니다. 그러면 자기는 외교관이었다가 어떨 때는 금융인으로 변신시키고 다음에 정치인으로 변신시켰다가 언론 쪽으로 다시 자리를 옮기면서 A, B, C, D라고 하는 직업의 변화는 겪지만 그 직업의 속성들이 전부 다 이런 쪽에서 움직이다 보니까 외교관 할 때도 잘하더라. 또 금융 쪽이나 정치 쪽이나 언론 쪽에 있어도 타인의 두각을 나타내더라. 그래서 결국은 그 사람이 어떤 그 권력성의 핵심으로 성장을 하더라. 이런 것들이 원숭이띠들이 잘 선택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인생의 커리큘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원숭이띠들이, 원숭이띠를 갖다가 역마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다양한 분야의 경험과 나의 다양한 분야의 어떤 체험, 지식, 또 사람과의 어떤 그 인간관계를 통해서 삶의 기반을 차곡차곡 다지면서 새로운 직업으로 변신하면서 한 단계씩 레벨업이 되더라. 이런 것들이 원숭이띠가 가장 잘 나가는 이상적인 삶의 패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원숭이띠의 경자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원숭이띠가 쥐라는 걸 보면은 신살로는 장성살에 해당됩니다. 또 보조적으로는 화개살에, 화개살이라는 것이 보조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지요. 자, 장성살에 들어갔을 때 나타나는 현상들은 내가 앞에 나서야 되더라. 또 책임져야 될 일, 이런 쪽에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이런 상황으로 몰아가게 됩니다. 이 사람이 정치를 하는 사람이라면 당권에 도전할 수도 있겠지요. 또는 정치에 아직 성장이 안 됐다면 어떤 지부장에 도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는 앞에 나서야 될 일이니 어떤 공천을 받는데 굉장히 유리하거나 앞에 나서 책임져야 될 일이 있으니 적어도 지부의 역-, 지부에서 어떤 특정한 단체에서 장으로서 그 자, 앞에 대외적으로 책임져야 될 일을 많이 맡게 됩니다. 이 사람이 직장인이라면 새로운 보직을 맡게 되는데 그 일은 내가 직급에 관계없이 실질적 책임자로 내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는 직급이 비록 낮다 하지만 우리 팀이 우리 팀 내에 나보다 높은 직급을 가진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일에서의 핵심 지식적인 거나 핵심 일, 일의 핵심은 자기가 됩니다. 내가 직급이 낮다 해서 뒤에서 물러서서 보조만 할 수 있는 시기는 아닙니다. 내가 만약에 어떤 직장, 직장이나 일 외에 다른 동호회를 한다면 그 동호회에서 회장을 맡거나 적어도 부회장이나 아니면 사무총장, 사무총장을 맡게 됨으로써 이제는 평회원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책임지고 앞에 나서야 할 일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은 공-, 대외적으로 볼 때는 좀 발전하는 모습, 또 두각을 나타내는 모습이지만 내적으로는 굉장히 힘들게 됩니다. 또 스트레스가 쌓이게, 쌓이게 되는 것이죠. 앞에 나가서 리더로 있는 사람들은요, 그 그룹을 반대하는 여론이라든가 그 그룹의 반대 세력에 있는 사람들의 모든 비난과 어떤 비판의 대상이 됩니다. 하나의 일을 내부에서는 앞에서 나서지만 앞에 나섬으로 인해서 비난받고 비판받고 어떤 그 안 좋은 얘기를 들어야 되는 것들은 어떤 그 과정 속에서 드러난 장성살이 갖는 이면적인 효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모든 일은 잘 된, 잘 되는 것만 있는 건 절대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잘 되는 것의 이면에는 늘 어려움은 항상 따라간다. 마치 빛과 그림자처럼 빛이 있을 때 그림자가 생기더라. 이런 이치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보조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는 화개살은 어떤 역할을 하냐. 내가 이래서 앞에 나서야 되고 책임져야 될 일이고 여기서 뒤로 빠지고 안 되고 내가 모든 일에 참석을 해야 이런, 이런 단체에 참석을 해야 되니 이 일 외에 다른 일은 본의 아니게 어느 정도 정리를 하게 되고 참석을 못하게 되고 또 신경을 못 쓰게 되더라. 그래서 주어 내가 해야, 나서야 될 그쪽의 시간과 노력을 다 들이다 보니까 다른 일 쪽에서는 일이 정리가 되면서 신경을 못 쓰게 되는 것들이 화개살이 보조적으로 작용하는 효과가 됩니다. 자, 오늘은 원숭이띠의 경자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